9월 2일 목요일 말씀 동문입니다. 사도행전 23장 31절부터 24장 9절까지입니다. 세상 속에서 나는 입니다. 이제 바울이 천부장의 도움을 통해서 가이사랴에 있는 총독에게로, 벨릭스에게로 이제 이송이 되었죠. 그러고 난 뒤에 5일이 지났는데 대제사장 아나니아, 그 바울의 입을 치라고 했던 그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장로들과 그리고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를 대동하고 내려왔습니다. 가이사랴로 왔고, 그러면서 이제 바울을 고발을 합니다. 고발하는데, 고발하는 이제 죄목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 번째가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다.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소요하게 한다는 말은 이 유대인들을 선동해가지고 로마의 국가 권력에 어떤 맞서는 봉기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위험한 인물들이다. 이제 바울을 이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로마 총독에게 고발을 하기 때문에 전부 다가 로마의 어떤 위협 세력인 것을 자꾸 부추겨서 드러내면서 이제 바울을 아주 위태롭게 이제 몰아가는 거죠. 두 번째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그 나사렛 종파, 나사렛 이단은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잖아요. 거기에서 시작된 예수 종교, 그 예수교가 이단인데 그 이단의 지금 우두머리가 누구냐면 바울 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종파도 하나의 위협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단이다, 이런 거죠. 세 번째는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고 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21장에 그 28절에 있는 내용인데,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도 바울을 이제 위험한 바울 율법의 열선을 가진 자로서 바울에게 위협이 되는 요소였지만, 에베소에서 쫓아온 유대인들이 있었죠. 그들이 예루살렘 유대인들을 선동해가지고 바울을 이제 공격하는 내용이었지 않습니까? 그때 공격하는 내용이 이제 드로비모라고 하는 에베소 사람인데 그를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 이방인은 성전뜰에, 이방인의 뜰까지만 갈 수 있는데 들어갔다. 그거 이제 에베소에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을 이제 그 사실 오해한 거죠. 오해해가지고 그렇게 한 건데 성전을 더럽힌다. 이방인이 들어갈 수 없는 곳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이제 몰아세우는 거죠. 근데 이 성전은 로마 사람들 입장에서는 스스로 로마를 보호하는 세력이라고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이방인들을 데려가서 성전을 더럽혔다 이러면은 이게 이제 로마의 어떤 자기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범법 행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재판에 회부시키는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바로 그 장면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제목을 들어가지고 바울을 고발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전 번역 개역 한글판에는 염병이라 이렇게 말했죠. 이건 전염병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말에도 이런 게 있잖아요. 염병한 애 이런 말이 있죠. 이런 굉장히 이제 염병한 애는 사실 의미는 뭐 너무 못마땅하다 이제 이런 말인데, 상당히 상대방을 그 욕하는, 모욕하는, 인격을 모독하는 그런 말로 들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전염병 같은 자라는 말은 바울의 이 모든 행위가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너무 못마땅하다. 그리고 오히려 남을 해롭게 하고 로마 권력에 대항하는 것처럼 보이고 잘못된 교리를 퍼뜨리는 이단 세력인 거고 이렇게 이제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뒤집어서 죽이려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예수님하고 똑같습니다. 누가복음 23장 2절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하는데 세 가지로 고발합니다. 첫 번째, 우리 백성을 미혹한다. 그 유대인들을 미혹해가지고 지금 로마가 다스리고 있는데 로마의 봉기를 들 수 있다. 로마의 쿠데타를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두 번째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했다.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은 금한 적이 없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했으니까 금한 건데, 그걸 이제 세금을 내지 않으면 황제를 모독하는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세금을 안 내게 하면서 로마에 대항하는 세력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그 다음 자칭 왕 그리스도라고 한다. 로마 가이사 황제가 있는데 자칭 왕 그리스도라고 한다. 왕이라고 한다. 이러면 이제 로마가 다스리는 그 안에 왕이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몰아붙여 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고발하면서 죽이게 만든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전체적으로 이게 다 로마 황제, 로마 국가의 위험한 인물이다. 이걸 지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예수님은 이런 일들을 겪었지만 결국은 메시아였고, 또 바울도 이러한 일을 겪었지만 결국은 이 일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이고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이었잖아요. 해로운 인물이 아니었다는 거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해롭다고 말하지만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해롭다고 말하지만 전혀 해로운 인물이 아니었고, 오히려 자기들이 더 지금 사람들을 선동해가지고 자기들이 가짜인데 진짜라고 말하니까 진짜가 가짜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자기들도 천국 안 들어가면서 남도 못 가게 하는 거. 오히려 이게 더 위험한 요소들인데 자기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염병 같은 자라고 해서 듣기에는 이게 굉장히 인격 모독적인 말이지만 거꾸로 생각해 보면 바울이 지금 유대인들을 굉장히 지금 오히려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면서 저들을 지금 굉장히 자극하고 있고 저들에게 마음속에 소동을 일으키고 있고 영적 지진을 일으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살고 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전하면서 이게 죄를 지어가지고 말해 죄를 전염시키는 사람이다. 이러면 심각하지만, 근데 죄를 전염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고 영적 지형을 바꿔나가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니까 이들이 자기 나라가 축소가 되고 자기들이 위축되니까 이게 지금 소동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바울과 같은 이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삶이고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인 거죠. 그러니까 전염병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 말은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 그리스도의 향기고 빛을 비추는 거고 소금으로 녹아지는 삶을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세상 속에서 이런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누구입니까? 세상 속에서 정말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전도를 너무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막 움직여가지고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이게 제대로 살고 있는 건데, 근데 정말 저 사람은 위험한 인물이야. 저 사람 거짓말쟁이고 사기치는 사람이야. 저 사람 가까이 하면 안 돼. 이런 말을 듣는다면 뭔가 우리가 잘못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제대로 역할을 한다면 어둠들이 진동을 해야 될 것이고, 부패하고 썩어 빠진 곳들이 우리가 감으로 인해서 오는 것을 거부하고 오히려 위험 인물이라고 우리를 박해하고 이런 일들이 드러날 때 좋은 향기를 퍼뜨리는데 악취를 풍기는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를 싫어하는 이러한 일을 할 때 우리는 제대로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세상에 동화되어 버리고 세상 사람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전염병 같은 자가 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것이 아니고 정말 해로운 전염병, 해로운 분위기를 만들고 나쁜 누룩이 되어서 온 덩어리를 퍼지게 만드는 이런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가 있습니까? 교회에서 말고 성경책 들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런 거 말고 세상 속에서 우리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가 있습니까? 그 증거는 여러 가지 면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핍박으로 나타날 수 있죠. 한편으로는 빛과 소금을 역할해서 빛을 비춰 어둠을 몰아내고 소금으로 녹아져서 부패한 곳을 정화시키는, 우리가 감으로 인해서 있는 곳이 달라지고 변화되는 이런 걸로 드러날 수 있죠. 그런 삶이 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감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무리들로부터 고발을 당했고 바울이 전염병 같은 자라고 고발을 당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그리스도인이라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라는 증거가 나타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 속에서 정말 악취를 풍기고 어둠을 더욱더 조장하고 부패한 곳을 더욱더 부패하게 만드는 인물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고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가 가는 곳에는 악취가 물러가고 빛이 비침으로 어둠이 물러가고 소금으로 녹아지는 삶을 통해서 부패하고 타락한 곳들이 맑아지고 정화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야 되겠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전하며 사는 삶 때문에 우리 영적 지진이 일어나고 그래야 해서 정말 마음속에 소동이 일어나고 그래서 박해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고 있는 것일 겁니다. 하나님, 지금 한국교회는 욕을 먹고 있습니다.
전염병 같은 그런 정말 이 코로나를 퍼뜨리는 진원지라고 저희들이 오해한 부분도 있고 잘못 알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하여튼 그런 욕을 먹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국교회 이미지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응원합니다.